안녕하세요. 자, 짬을 내서 잠깐 어, 설명해 드릴 부분이 생각이 나서 어, 핸드폰을 켰습니다. 자, 뜨거운 사랑은 정통 응원 액션 동작인데요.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어, 팔을 접었을 때와 펼쳤을 때 손 모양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. 팔을 접었을 때는 주먹이었다가 팔을 펼 때는 펼 때는 이렇게 펴진다는 거죠. 그렇죠? 위래도 위로 봤을 때 일자, 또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했을 때도 일자. 그래서 손 모양이 끝이 살짝 이렇게 안으로 안으로 구분, 마치 독수리의 부리 모양으로 해주는 겁니다. 자, 손 모양이 반대로 이렇게 바깥으로 돼버리면 펼쳤을 때 몹시 보기가 좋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저희는 먼저 연습할 때 손 연습을 어떻게 했냐면 접었다가 폈다, 접었다가 폈다, 접, 펴, 접, 펴. 이걸 항상 연습을 많이 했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